오늘의 워밍업 종목 띄워주시죠. 네, 오늘의 종목은 바텍을 선정을 해주셨네요. 오늘도 또 저희가 워밍업 종목, 어, bulk up 종목, 또 복근업 종목까지 알아볼 텐데요. 워밍업 종목으로 바텍을 선정해주신 이유가 뭘까요? 이동근 트레이너님.
예, 이 박, 바텍 같은 게 이제 의료, 의료용, 그러니까 치과용 엑스레이 기기를 만든 회사입니다.
네. 음. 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최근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병원 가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쉽지 않아요.
예, 힘들어요.
네.
예, 저도 지금 치아 상태가 별로 좋지를 않아가지고 치과에 가고 싶은데 겁나서 못 가고 있습니다.
어. 병원에 못 가고 계시나요? 어, 겁나서, 네.
겁나서 못 가고, 사실 치과 자체가 또 사실 좀 겁이 나거든요.
음, 맞아요.
가면은 필수적으로 이제 그 조금 이제 그 치아 엑스레이 찍을 때 보면은 예, 요, 요 회사에서 만든 게 있습니다.
네.
바텍에서 만든 게. 예, 엑스레이 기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사실상 이제 이 바텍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십구 나오면서 병원 가기를 좀 꺼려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비투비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좀 좋지를 않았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주가가 빠졌는데 차트에 보시면 저기에 상한가를 한번 간 적이 있죠. 저게 이제 이지 엑스 포터블 이게 엑스레이 이지엠이라고, 그러니까 그 기계가 그 바, 바텍에서 만든 엑스레이 기계가 가면 이제 고정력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휴대용으로 해서 쉽게 이제 측정할 수 있는 기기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코로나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염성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네.
에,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어떤 기기를 가지고 측정을 하기가 좀 곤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텍에서 이런 현재 상황을 고려해서 이 기계를 만듦으로 인해서 이게 이제 앞으로 어떤 그 실적이라든지 이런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 수준 자체도 지금 사실상 거의 바닥권에 좀 위치를 해 있고요.
음.
요 종목을 제가 보니까 이제 시가총액이 한 삼천삼백억 정도 어, 나가는 회사예요.
네.
삼천삼백억 정도 나가는데 올해 영업이익이 이백구십삼억 정도 나오거든요.
음.
대체적으로 영업이익 자체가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면은 요 회사의 어떤 실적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봤을 때 현재 시가총액은 뭐 코스닥 기업이니까 충분하게 좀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어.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시총을 가지고 보면 한 사천억 정도까지는 충분히 나갈 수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라인에서 이제 눌리거나 조정이 나오면은 뭐 천천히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예, 워밍업 종목으로 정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치과에 갔을 때 왜 치과용 디지털 엑스레이 기기를 주력으로 좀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아, 바텍을 선정해 주신 이유, 박찬홍 트레이너님 좀 더 첨언해 주실 게 있을까요?
네. 네, 우리 이동근 대표님이 아주 잘 말씀을 해주셔가지고요. 저는 첨언 정도만 말씀드리면 되는데, 치과용 엑스레이 촬영 장비 회사 중에서 풀 라인업을 갖췄습니다.
네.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경쟁력이 뛰어나고요. 어, 특히 중국 쪽에 예, 매출이 굉장히 높았는데 이번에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때문에 중국 수출이 많이 지체되고 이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좀 완화되면은 어, 워낙 기술력이 있고 어, 중국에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실적은 앞으로 좋아질 예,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음.
중국 시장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 저희도 산업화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치과를 많이 가게 됐지 않습니까? 음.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사람들 치료받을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은데 치과 의료 장비가 부족을 하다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바텍이 거기에 맞춤형 어, 어, 치과 관련된 의료 장비를 많이 수술을, 어, 수출을 했는데 예, 이제 앞으로 좋아지겠죠. 그런 부분을 체크할 필요가 있고, 또 한 가지, 예, 이 그 바텍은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치과 재료를, 어, 치과 재료를 이렇게 납품하는 그런 어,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 치과 재료 중에서 레진 아시죠?
음.
어, 치아 색깔 중에 레진이 있고, 그다음에 지르코니아가 있고 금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레진은 많이 들어봤고 금은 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지, 이제 예를 들어서 지르코니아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예, 이 중간 부분이고 세라믹이고 투명한데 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치아 색깔을 하고 싶은데 강도가 높은 어, 지르코니아, 아, 이런 재료를 앞으로 어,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 사업을 바로 바텍이 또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신사업을 어, 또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모멘텀을 또 가지고 있다. 그리고 굉장히 바닥권에 있고요. 기술적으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데 저 장대양봉, 빨간 장대양봉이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매집봉의 그 시작점 그 부분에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이만 이천 원 그 부근대 가격대에서는 천천히 예, 분할 매수 관점에서 보셔도 되지 않을까 해서 워밍업 종목으로 바텍 뽑아봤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신산업도 추진하고 있고 또 실적도 회복될 걸로 좀, 어, 전망이 되면서 주린이들을 위한 워밍업 종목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이번엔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장 탄력을 받고 있는 가장 핫한 종목이죠. 벌크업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네, 벌크업 종목으로 동진쎄미켐 선정을 해주셨네요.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분들이 또 보유를 하고 계시는 종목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오늘 장에서도 이 퍼센트 넘게 좀 상승을 해줬는데요. 선정하신 이유, 어, 이동근 트레이너부터 좀 들어볼게요.
예, 이거 뭐 동진쎄미켐 모르시는 분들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작년도부터 대통령께서도 지금 소부장 펀드에 가입을 독려를 했잖아요.
네.
<laughs> 그 독려를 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게 이제 동진쎄미켐입니다.
음.
우리가 이제 반도체 팔 대 공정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 웨이퍼 가공이라든지 산화, 그 다음에 포토레지스트, 증착, 뭐 이온 주입, 금속 배선, 어, 공정, 뭐 이런 패키징 공정, 이런 공정인데 그 중에 이제 세 번째 공정에 들어가는 어, 포토 공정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거기에 핵심 예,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회사가 이제 기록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탄소 나노튜브를 활용한 아, 아, 그 쓰리디 낸드 포토레지스트 부분에 있어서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특히 이제 일본의 어떤 그 반도체 소재라든지 이런 쪽에 대해서 지금 맡고 있잖아요.
네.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동진쎄미켐의 역할 자체가 상당히 또 커지고 있고, 또 여기에 맞춰서 이제 실적 자체도 상당히 또 좋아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만 이제 이 종목을 제가 그 우리 이두박, 위두박근에서 이제 bulk up 종목으로 선정을 하면서 시장에 너무 많이 좀 노출돼 있다라는 점.
네. 어, 이 종목이.
예, 예.
그렇죠. 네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부담은 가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시장 자체가 크게 꺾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래도 시장의 주도주 쪽에 편성하는 게 수익을 좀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측면에서 동진쎄미켐 한번 잡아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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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박찬홍 트레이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 더 말씀해 주실 게 있을까요?
네, 예, 동진쎄미켐은요, 뭐 아시다시피 반도체, 뭐 디스플레이에서 뭐 식각액 박리에 예, 여러 가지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소재를 또 만들고요. 아까 아, 이동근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이유브이 예, 포토레지스트를 또 국산화해서 삼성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의 그 이유브이 메모리 라인 공정의 업체로 이렇게 선정이 되었는데, 자, 이유브이 공정은요, 원래 굉장히 가격이 비쌉니다.
음.
그런데 삼성이 예, 원래 비메모리 쪽에 이유브이 공정을 쓰는 건 맞는데 메모리 쪽도 이유브이를 쓴다는 것은 어, 가격이 좀 저렴한 메모리에 쓴다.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장에서 의아해 했는데 삼성이 초격차를 만들기 위해서 이, 그 메모리 쪽에서 이유브이 공정을 어, 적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이 동진쎄미켐이 계속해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중요한 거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코로나십구가 완화되면은 아이티 기기 또 수요가 늘어나면서 메모리 쪽 어, 수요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이 메모리 업계의 뭐 소재나 부품 장비 쪽도 어, 바닥권이지 않나 싶어서 저는 어, 동진쎄미켐, 예, 지금이 오히려 어, 단기 바닥이다, 이렇게 보고 어, 동진쎄미켐 벌크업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또 메모리 수요가 늘어나면서 지금이 또 좀 적정 시기다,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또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계좌의 탄력을 올려줄 bulk up 종목 만나봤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당장의 수익 실현보다는 두고두고 보면서 나중에 우리 계좌를 튼튼하게 해줄 묵은지 같은 종목이죠. 복근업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여주시죠. 네, 복근업 종목 바이오솔루션 선정을 해주셨네요. 바이오솔루션 선정 이유 어떻게 될까요? 이동근 트레이너님.
예, 이게 바이오솔루션, 바이오주들 같은 게 요즘 이제 보면은 어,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이나 이런 쪽에 개발했던 기업들, 이제 임상 일 상 들어가고 이 상 들어가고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어, 뭐 시쳇말로 그냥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급등이 나옵니다. 이게 이 회사는 날아다니는 회사는 아니고요. 주가 수준을 보니까 지금 삼만 원 수준에서 지금 육, 칠, 팔, 구월 달까지 지금 계속해서 뺑뺑이를 돌고 있습니다.
음.
도는 이유가 사실상 코로나십구 치료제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조금 거리가 먼 줄기세포 기술을 활용한 예를 들어 세포치료제 기술이라든지 관절연골 치료제라, 치료제라든지 그 다음에 화장품 원료물질 개발이라든지 이런 쪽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십구에 여기에 만약에 이제 아, 우리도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하는데요 라고 했으면은 아마 여기에 지금 우리가 복근업 종목으로 가지고 안 나왔을 겁니다.
음.
네, 그런 게 없고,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저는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이 종목을 좀 추천을, 추천이 아니 관심 종목으로 좀 드리고 싶은 이유가, 일단 이제 코로나 치료제라든지 백신은 언젠가는 이제 거품이 꺼질 것이다.
네. 네.
죄송합니다만 거품이 꺼질 것이다라고 예, 얘기를 하고 있, 싶습니다.
<laughs> 거품, 네. 음.
그 꺼지면 이제 바이오주 쪽에서 아, 덜 오른 종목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팔월 이십팔일 날 첨생법, 어, 줄기세포를 이제 국내 쪽에서는 사실상 이제 활용하는 게 조금 어려웠습니다만, 이 첨생법이 통과가 되면서 인체 조직에 대한 어떤 줄기세포를 활용할 수 있는 어, 그 어떤 기준이 생겼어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동사와 같은 어떤 줄기세포를 활용한 어, 치료제라든지 이런 쪽을 개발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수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
예, 그 두 가지 관점에서 천천히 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글로벌 시장 진출 및 매출 확대가 또 기대가 되는 바이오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 박찬홍 트레이너님, 어떻게 좀 생각을 하세요?
네.
선정 이유가 뭘까요?
네, 아, 이동근 대표님이 콕 집어서 첨생법 얘기까지 해주셨는데요.
네.
바이오솔루션은 이제 관절 치료제 카티라이프, 그리고 이제 피, 피부 치료제 케라힐, 그리고 화장품 원료, 어, 스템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을 해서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어, 최근에 이제 다국적제약사 먼디파마하고, 어, 카티라이프 독점 판매를, 어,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 년간, 아, 총 오백육십칠억 정도를 어, 이 계약을 했고요.
네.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첨생법 부분에 대해서 왜 이 종목이 첨생법의 수혜냐. 아시다시피 첨생법이라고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임상 이상이 마무리가 되면은 바로, 어, 이것을 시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건부 시 시판 허가인데 결론적으로는, 어, 첨생법이 통과가 되면서 이 그 카티라이프가 임상 이상을 마무리하면은 어, 바로, 어, 조건부 시판 허가가 되고 상품화가 되기 때문에 첨생법에 대해서 바로 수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지금은 악재라고 하, 하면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직 그 여러 가지 진행이 좀 더디다는 것 뿐, 그 부분은 어떤 업종이든 다 코로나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코로나는 통제되면서 또 치료제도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에, 이, 그 시장이 정상화된다면은 이렇게 실질적으로 상품화를 바로 시킬 수 있는 어, 이런 그 바이오 솔루션 같은 어, 기업들이 시장의 각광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줄기세포 관련주들만 오르, 오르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아, 조금 전통적으로 줄기세포나 이런 어, 바이오 업종들도 봐야 될 때다. 그래서 워밍업 종목으로, 아, 워밍업이 아니죠. 네, 복근업 종목으로 어, 바이오 솔루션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근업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복근업 종목으로 첨단 재생 바이오 약법 수혜주죠. 바이오솔루션을 선정을 해주셨습니다.